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울진에 있는 후포항에 왔어요. 지금 대략 서울에서 네 시간 정도를 지금 저희가 달려서 지금 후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열두 시를 조금 넘었고 날씨가 너무 선선해요.
네. 네네. 아,
어, 그리고 이 주변에 조사님들도 크게 없어가지고 낚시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들어오는 길에 보니까 조사님 벌써 시작하자마자 에깅을 벌써 한 마리를 잡으셨다 그래서.
어.
근데 여기가 또 후포항에는 장어가 엄청 잘 나오고 있대요.
음.
그래서 저희가 채비 자체를 장어 채비를 챙겨서 오늘 대상 어종은 저희가 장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딱 장어 나올 시간이니까
네. 네. 네, 그죠. 지금 한창 먹이 활동할 시간이죠.
빨리 가야지.
네, 가야죠, 형님. 그럼 얼른 낚시하러 또 한번 가실까요?
예. 어, 시작해야지.
네, 가시죠.
Let's go!
자, 첫 번째 캐스팅. 머리! 두 번째 거는 근투로 한번 해볼게요. 자, 몸통! 자, 가라앉히고. 아, 첫 번째 낚싯대는 장타를 쳐서 머리로 제가 지금 머리로 쳐놨고요. 두 번째는 근투로 해서 몸통으로 쳐놨는데 어디가 먼저 나오는지를 봐서 조금 당겨서 낚시를 할지 조금 멀리 장타를 쳐서 머리로 낚시를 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 장어 나와라! 오이씨. 두 번째 캐스팅 장어야 나와라!
아니, 형 거랑 내 거랑 지금 살짝 겹, 아니 형 거랑 형 거랑 같이 조금 겹쳐져 있는 느낌인데?
나, 나 여기 앞이랑 여기 바로 옆이야.
어.
요거는 부표를 좀 더 뒤에 갖고 얘는 부표보다 조금 앞에 있어.
텐션 잡았어? 예.
이래서 낚시는 매일 해야 돼.
맞아, 매일 해야 돼. 입질!
오, 오.
입질, 입질.
입질이 좋은데?
자, 자, 자. 물어, 물어. 물어. 자.
오.
자, 보자. 잠깐만.
물었어, 물었어?
잠깐, 머리에서 물긴 물었는 것 같은데. 한번 보자.
뭐, 뜰채 준비해?
아, 이거 지금, 오우씨.
뜰채야? 뭐야?
어, 뽕돌이 더 무거운 것 같은데? 없어.
그럼 그렇지, 내가. 그지?
밑에
밑에 수초를 걸고 나왔어.
뭐지? 아, 수초.
수초. 수초 첫 번째 수초. 머리 포인트로 해서, 자, 다시 한번. 오, 요거 입질세? 입질세?
어, 진짜?
입질세? 아, 머리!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엔 포인트 좋아요.
야, 이거
뭐 있어?
물살인가?
물살?
이 정도면 물살인데 그냥?
물살이 끌고 가, 뽕돌을?
어.
물살이라도 잡, 잡으면 좋지. 한번 볼까? 없쥬?
먹고 갔네.
<laughs> 물살이쥬?
근데 꽁치를 싹 빼먹고 갔네.
꽁치만? 아, 꽁, 아, 다 먹었네, 위아래.
아니, 다 먹고 갔네. 아예.
그러니까 엄청 셌어. 후킹을 조금 빨리 했었어야 돼. 그치?
장어야, 나와라! 어?
따총!
그대로 끊어져 버렸네.
따총!
줄이 그대로 터졌네. 왜 터졌지 갑자기?
그니까 형, 내가 이거 하수로 갈고 오자고 했잖아. 줄 새로 갈자고 했잖아.
와, 이게 진짜
형이, 그러니까 내 말 들어서 나쁠 거 없다니까.
그래야겠네. 와, 씨.
어, 줄 갈아 썼어야 돼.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는 머리 포인트. 장타를 쳐서 머리 포인트에 떨궈놨고, 두 번째 대는 이 번 대. 이 번 대는 근투로 해서 몸통 포인트에 지금 떨어뜨려 놨는데, 아까 일 번 대가 먼저 입질을 받긴 받았어요. 장타, 머리 포인트에서. 근데 지금 그 뒤로 아직 소식이 없는데 한번 끝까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네가 나중에.
입질, 입질, 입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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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오. 물었어, 물었어?
더 있어, 있어.
어, 있어? 아, 이번에 진짜 있네?
특정. 뭔데?
뭐가 있어?
뭔데?
너 지렁이랑 헷갈린 거 아니야? 지렁이가 있어! 그대로 있어! 매우 싱싱하네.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손맛을 느끼지?
아니. 아니, 나 진짜 있었어.
어디?
진짜 있었다니까? 아, 이게 뭔지를 모르겠는데. 다시, 근투, 몸통, 몸통! 아이, 몸통 물라고, 몸통 물라고.
어, 물었네, 물었네, 물었네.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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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물었네.
물었어.
제대로 물었네.
몸통 제대로 물었어. 어, 묵직해, 묵직해, 묵직해. 형, 상어야, 상어.
아, 이번엔 진짜야?
진짜야, 진짜. 들어. 오!
오! 장어! 오, 장어!
와, 씨. 몸통에 나왔어요, 몸통에. 첫 장어. 와, 사이즈 좀 돼요. 이 정도면.
오, 사이즈 괜찮은데?
그죠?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사이즈. 와, 야, 왜, 힘 봐라, 힘 봐라.
오.
와, 일단 빼자.
자, 몸통! 자, 우와.
장어야, 나와라! 어이씨, 뭐야. 이게 또 끊어졌어. 아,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일찍 진짜 사납네. 어, 던지면 척척 터져, 이게.
<laughs>
참나, 진짜. 마무리 다시 한번.
온다. 또 온다. 몸통 온다. 들어와. 들어와. 자, 간다. 자, 빠사! 아, 씨.
빠졌어?
아, 아, 잘못 쳤나봐. 아, 아, 여러분 너무 급했어요.
장어야, 가자!
여러분, 맛있겠죠? 저희도 지금 서울에서 오다 보니까 뭘 먹지를 못하고 네 시간 동안 왔어요. 이거 뭐야, 이게?
넌 토스트네.
토스트, 어. 형 햄버거?
어, 햄버거.
진짜 화장실 너무 멀어갖고 저 차 끌고 갔다 왔거든요? 그거 빼고는 여기 지금 환경도 뭐 다 괜찮고, 그리고 내항이 엄청 커요. 양쪽으로 다 내항인데 내항도 엄청 커가지고 이게 내항인지 외항인지도 저희가 솔직히 착각할 정도로 엄청 커요. 저희가 있는 포인트가 작은 방파제래요. 여기가 저희가 지금 와 있는 데가. 근데 사실은 저희가 여기 말고 저 건너편으로 가려고 했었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저희 미끼 샀던 이십사 시간 그 미끼집에서 여기로 가라 그러더라고요. 이 작은 방파제로. 그래서 저희가 작은 방파제로 왔는데 여기가 저희가 가려고 했던 포인트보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지? 자, 멈춰! 진짜 바로 앞에 떨어졌네.
나만 없어, 장어?
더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허리가 너무 아프다. 운전 너무 오래 해가지고.
나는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좀 전에 옆에 조사님이 루어대에다가 십이 호 목금채비를 달고 장어를 잡았어요. 근데 장바리 형 봐. 계속 총만 쏘고 있고 잡지도 못해.
그래서 나 지금 묶었지, 묶었어!
묶음채비로 갈았어?
어.
여러분, 여기가 두 시 반 정도 돼서 두 시 반 정도 되면 내항에 있는 배들이 출항을 한대요. 뭐 저희 쪽으로는 진화를 안 갈 것 같아요. 이 작은 방파제 쪽으로는. 지금 현재 시간 두 시 좀 넘었는데 다들 열심히 나가고 계세요. 아, 이 배들, 예, 장관이야 이거 진짜.
아, 장관이네, 장관이.
나, 예, 나도, 나도 처음 봤어요.
이렇게 배 많이 나가는 거 처음 보네.
보통 한 대 나가고 두 대 나가고 이러는데 지금은 줄지어가지고 모든 배들이 동시에 다 나가고 있어, 한 번에.
여기는 한 번에 협동으로 움직이시나 보다.
어, 어, 그런 것 같아.
넌 나의 스타야. 나오는 장어는 안 나오고.
별가사리만 나와. 이 와중에 얘는 왜 꽁치 먹고 있어?
형이 근처에만 오면 꽁치 냄새 나 지금.
나 햄버거 먹을 때도 꽁치 냄새 났어.
알아서 빨리 던지라 던지라.
장어야 나와라!
아, 거기 내 자리라고.
바로 정면으로 던져.
양옆에는 계속 입질이 와요. 우리 것만 안 와, 우리 것만. 특히 장바리 형 건 더 안 오고.
장어야 나와라! 꽁치 냄새가 닦아도 닦아도 왜 없어지지 않아.
물티슈? 계속 나.
아, 이거 우라컨 아닌가 보다.
아씨.
어씨, 뭐야 뭐야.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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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입질이다, 입질이야. 땡겨.
어, 아닌데. 어. 와, 아, 존나 무거워.
뒤로 넘겨, 뒤로 넘겨. 뒤로 넘기라.
와, 와, 좀 크다.
와! 야, 이씨, 근데 나 뭐야 이거, 이씨, 이거 뭐냐고, 이거.
어, 와, 이 사이즈 좀 된다.
이거 뭐냐고, 이씨.
자, 와, 얘는 좀 빵이 커.
야, 얘는, 야, 진짜 얘는, 와, 씨.
첫수 했어요, 첫수.
어, 잠깐만, 뭐 먹고 나온 거야? 꽁치 먹고 나왔어요, 꽁치.
꽁치 두 덩어리 덜었는데, 오, 큰 놈 나왔네, 진짜 말 그대로.
오, 씨. 이야, 빵도.
어, 얘는 식당에서 구워 먹을 정도 사이즈 되겠는데.
야, 그러니까.
소리 때도 보고.
어, 비행기 날아간다. 저기. 저기 안 보여? 오, 어? 오, 오,
뭐야?
오, 오, 양쪽이 다 이래. <laughs> 왜 이래? 그거, 형, 그거 쳐봐.
지금?
어, 어, 쳐봐, 쳐봐.
들어?
들어, 들어. 어, 있지?
어, 있다.
아, 형, 이거, 씨. 이거 내가 잡은 거예요. 이거 솔직히 내가 잡은 거야.
오, 씨.
아이, 작다고. 와, 이제 아까까지만 해도 자기 못 잡았다고 계속 배 아프다 그랬는데 이제 사이즈 작아졌다고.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그죠? 이러면 안 돼. 사람이 변하면 안 돼.
와, 힘 좋네, 힘 좋아. 어, 인수했어요, 인수.
오네.
장어네. 잡아.
장어!
아이고, 얘 작은데 빵이 크네.
장어!
생긴 것도 더럽게 못생겼어요. 장어 하나 더 가자. 어, 걸었어? 걸었어? 아, 없어, 없어, 없어.
빠졌어? 없어, 없어. 아.
어, 여기 울진 후포항에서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어, 지금 뒤를 보시면 해가 뜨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저희가 장어를 잡기로 했었는데 지금 장어가 해가 뜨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들어가서 좀 쉬어봐야 돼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울진 후포항에서 장어를 대상으로 낚시를 해봤잖아요. 근데 의외로 저희가 전에 영상에 비해 사이즈도 크고 길이 엄청 큰 친구들이 많이 나와줘갖고 형 오늘 손맛 많이 봤잖아요.
어,
그지?
아, 오늘 손맛 죽이던데?
예. 그지? 형은 아마 이런 손맛 처음 봤을 거예요. 여기 후...
나도 이런 큰 사이즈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그지, 그지. 그래서 오늘은 낚시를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포인트를 또 저희가 가야 돼서 지금 너무 피곤해요, 저희가. 그 운전도 했지, 지금 네 시간을 넘게 낚시도 했지 해서 일단 쉬러 먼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쉬고 해야 저희도 다음 포인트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 포인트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고 저희가 다음 포인트에서 봬요.
안녕! 가시죠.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조금만 더 가서 오십 미터만 가면 이십사 시간 낚시방이 있는데 거기서 저희도 채비랑 미끼를 사왔어요. 매끄럽지가 않네. 해수욕장 주변에, 그래 다시 하자. 이십사 시간 낚시방이 있는데 저희도 거기서 채비와 미끼를 샀어요.
샀어요.
샀어요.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오시는 길에 해수욕장이 있는데 거기 주변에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거기서 오십 미터만 더 가시면 이십사 시간 낚시방이 있는데 저희도 거기서 채비와 미끼를 샀어요. 어, 그리고 청개비가 너무 실하고 튼튼해서, 어, 되게 좋더라고요. 한번 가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둘, 셋. 아, 자, 이번 울진항에서는 어,
다시 가! 빠르게 가자. 다시.
둘, 셋. 아, 자, 여기 울진 후포항에서는 저희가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어, 지금
안녕! 가시죠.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